이번 영상에서는요, 사모님들의 역할과 중요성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거예요. 우리 목사님께서는 이 사모를 하나의 사역자라고 보는 입장이시죠?
그렇죠. 의도했든 의도하지 않았든 그렇게 부르셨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 의도하지 않았더라도.
네.
음,
그 이유에 대해서 지금 좀 말씀을 드릴 건데, 교회라는 곳의 구조를 좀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교회는 남자의 숫자가 많나요? 여자의 숫자가 많나요?
여자요.
그쵸. 여자의 숫자가 월등히 많죠. 그리고 지금도 현저히 개신교 인구수가 감소하는데 남자 숫자가 진짜 급격하게 계속해서 줄어들어가는 남자 희귀 현상이 일어나고 있죠.
어, 어, 형제 품기 현상.
네, 맞습니다. 여자 성도님들이 어떤 일이 생겼을 때 목사님께 먼저 연락을 할까요? 사모님께 먼저 연락을 하게 될까요? 당연히 여자인 사모님께 연락을 하게 되겠죠.
음,
왜냐면 성별이라는 장벽은 무너뜨릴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음,
당연히 남자 입장에서 여성에게 모든 걸 편하게 얘기할 수 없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여성 입장에서 남자에게 모든 걸 편하게 다 얘기할 수는 없는 거죠. 얘기할 수 없는 내용들이 있을 거예요.
음,
마음 편하게.
음.
그러다 보니까 어떤 일이 생기면 아무래도 사모님께 먼저 말씀을 드리게 되는 경우가 생기죠.
저 그래서 사모님들이 이제 여자 성도님들 개인적인 상담도 많이 해주시잖아요.
그래서 누가 의도를 했든 안 했든 어쩔 수 없이 사모님은 사역자 역할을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음, 안 하려고 해도 할 수밖에 없겠네요.
그렇죠. 특히 뭐 저희같이 개척한 교회들 있잖아요. 개척한 교회는 목사님이랑 사모님밖에 없잖아요.
그쵸.
그러면 있었던 일들에 대해서 요즘 어떻게 살고 있는지, 요즘 직장은 어떤지 아무래도 사모님께는 좀 더 편하게 말할 수 있죠. 교집합되는 부분이 많으니까요. 그건 당연한 거예요.
목사님께서 성별 얘기를 하셨는데 사실 저희 교회 성도님들은 되게 목사님한테 <laughs> 연락 잘 하시거든요.
<laughs> 맞아요. 잘하세요.
워낙 목사님이 좀 권위적이시지 않고 편안한 스타일이시고 되게 얘기도 잘 들어주셔서 저희 교회 성도님들은 목사님한테 이제 연락을 많이 하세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여자다 보니까 남자이신 목사님께서 조금 놓치실 수 있거나 제가 조금 더 세세하게 볼 수 있는 부분들은 아무래도 옆에서 더 챙길 수가 있더라고요. 이런 것들이 되게 별거 아닌 것 같지만 교회의 어떤 전체 분위기나 성도님들의 마음 하나하나를 생각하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사모님들이 굉장히 큰 역할을 하고 계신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해보면 하나의 교회가, 작은 교회가 성장하는 데 있어서 사모님의 역할이 매우 크다고 볼 수 있어요. 만나서 하는 사역에 굉장히 큰 역할들을 사모님께서 하고 계시니까요. 이건 아무리 목사님이 잘하시고 잘하고 싶어도 성별에 대한 한계치가 분명히 있는 겁니다.
음.
그래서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만약에 내가 목회자가 되거나 아니면 목회자다, 근데 내가 결혼을 한다 그러면은 단순히 내가 여자인 친구와 그냥 결혼을 한다 정도가 아니라 사모님을 교회에 청빙한다 라는 생각을 좀 가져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단순하게 결혼하는 것이 아니라 사모님을 청빙한다.
그렇죠.
어, 생각해보지 못했던 관점이에요.
한 팀의 사역자 팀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음,
이 얘기는 아까 언급했던 목사랑 결혼했다, 목회자 후보생과 결혼했다는 이유만으로 사모가 된다랑 같은 얘기예요. 연령대가 좀 높은 교회잖아요. 그 교회에 내가 사모가 되었다. 내가 미혼일 때 결혼 전에 해본 적 없던 일들을 하게 돼요.
어, <laughs>
강제적으로.
갑자기 불려나와서 결혼 전에는 뭐 요리도 많이 안 해먹고 살았는데 갑자기 막 수많은 인원수의 밥을 같이 해야 되고 막 이런 상황.
음. 아, 밥을 지어야 되고 막 국을 끓여야 되고 막 김치도 막 잘라야 되고.
야, 그렇죠. 집에서 엄마가 해주는 밥 먹다가, 그리고 또 교회 담임 목사님이 계시다면 담임 목사님 사모님이 계시는데 또 어떤 일에 의해서는 호출 받아서 혼나기도 할 거고요.
음.
그리고 또 명령을 듣기도 하고. 그럼 시어머니가 몇 분이신가요?
아, 차림 하나도 여러 명한테 얘기를 듣게 되면은 그건 진짜.
뭐. 예. 어떤 분은 이거 이렇게 입었다고 뭐라 해서 딴 걸로 갈아입었는데 딴 분이 와서 이건 왜 이렇게 입었냐 그러고.
음. 음.
그리고 또 이런 경우도 있죠. 담임 목사님의 아들 전도사님이고 담임 목사님의 아들 목사님, 사모님은 이렇게 힘든 일을 안 시키는데 부교역자인 내 남편의 사모라는 이유로 나는 굳은 일을 하고 혼나고, 이거 때문에 많은 분들이 힘들어하시는데 말을 못 꺼내신다고 해요.
음. 음. 아, 어. 아.
모두가 그렇다는 거 절대 아닙니다. 절대 아니에요. 근데 늘 말씀드리지만 진짜 교바교예요. 교회마다 다릅니다.
그런 경우도 있다.
그런 경우도 있다예요.
음.
아무튼 참 아, 답답하고 어렵고 힘든 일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런 이유들로 인해서 본인이 원하든 원하지 않았든 사역자가 된다는 거예요. 근데 이 이야기는 소명의식과 같은 이야기예요. 우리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배우자와 짝을 이루어 함께 사는 걸 결혼이라고 합니다. 원하신 두 치신 거예요. 불러주신 거죠.
음.
하나님께서 이렇게 부르신 거예요.
음.
지들끼리 이렇게 만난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중재자가 되셔서 두 사람을 만나게 하신 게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결혼에 대한 소명의식이잖아요.
어. 맞네. 네.
그 얘기는 부르셨다는 건데 똑같은 거예요.
어.
사모 역시도 사역자로서 하나님께서 그렇게 부르신 거예요. 굳이 목사가 될 사람과 결혼하게 하셨어요.
음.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렇게 굳이 목사가 될 사람과 만나게 하신 데는 이유가 있고 소명이 있다는 거네요.
네. 그렇죠. 하나님께서 부르셨다는 신앙의 고백이 없는 목사는 목사를 해야 될까요?
아니요.
하나님께서 부르셨다라는 소명의식이 없는 장로님은 장로님이 되셔야 할까요?
안 되죠.
마찬가지예요. 하나님께서 부르셨기 때문에 사모가 되는 거예요. 내가 장로가 돼야지 목사가 돼야지 해서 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목사로 불러주셔서 목사가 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불러주셔서 사모가 되는 거예요.
음. 어. 어.
그런 인식을 가지고 있지 않으면 사모로서 있는 게 힘들 거예요.
너무 힘들죠.
그래서 말씀드리는 게 사모라는 직분에 대해서 개인이 너무 힘들 수 있어요. 그 개인이 내려놓을 수 있다라는 주장을 하는 거랑 사모가 너무 힘들고 뭐 이래저래 앞에 많은 논란들, 우리 일부 때 말씀드렸던 그런 논란들 때문에 사모라는 그 호칭을 없애야 된다는 다른 얘기예요.
아.
다른 예를 들어보죠. 어느 교회는 부교역자 생활하기가 너무 힘들어요. 또 어느 교회는 부교역자가 너무 좋아요. 목사님께도 너무 잘 배우고 성도님들도 너무 사랑해주시고.
음.
근데 여기 너무 힘든 부교역자들이 이거 너무 힘드니까 세상에서 없애야 된다.
<laughs> 부교역자를 아예 없애자.
네, 부교역자 없애자. 말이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음.
개인이 내려놓을 수 있다와 세상의 모든 걸 없애자는 건 다른 얘기예요.
네.
너무 힘든 곳이 있어요. 일 년도 못 가서 사직서를 낼 수밖에 없는 상황이 있어요. 그러면 교역자는 사직서라도 낼 수 있죠.
음.
사모님이 사직서는 못 내잖아요. 그래서 개인이 너무 힘드니까 그런 힘든 교회들은 사모의 직분을 좀 덜어내거나 내려놓을 수 있게 해줘야 된다라고 주장을 하는 거랑 사모라는 직분을 아예 없애는 게 맞다라고 얘기하는 건 좀 다른 얘기라고 생각해요.
음. 어, 네.
그럴 수 있어요. 하나님께서 그 사람이 목회자와 결혼하긴 했지만 중요한 다른 사역을 예비해 놓으실 수 있잖아요.
음. 음. 그렇죠. 그렇죠. 다른 일을 밖에서 할 수 있는 거죠.
네.
음.
그래서 내려놓을 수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다는 거죠.
음.
하나님이 이 사람 어떻게 불렀을지 모르니까. 그래서 저도 역시 모든 세상의 사모님들은 다 사모님으로 불렀으니까 무조건 사모로서 역할만 해야 된다라고 주장할 수 없어요.
그렇죠.
저는 하나님이 아니니까요.
음.
하나님이 한 사람 한 영혼에 대한 계획을 제가 다 이건 이렇다라고 절대 말할 수 없으니까요. 단 논란도 있고 뭐 어려움도 있고 힘든 것도 있으니까 세상에 있는 모든 사모라는 호칭을 없애자는 다른 얘기예요.
음, 저 뭐 장로님들도 가끔 보면은 교회 안에서 분란을 일으키시는 분들도 있고 장로라는 직분이 좀 부담스럽고 힘드신 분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제 그런 분들이 장로직을 내려놓으면 되는 거지 그 장로직 자체를 없애는 거는 말이 안 되잖아요.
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교회도 이제 시대가 바뀌어가면서 사모에 대한 의식을 조금씩 고쳐가야 돼요.
음.
우리가 목사라는 직분에 대해서도, 교회에 대한 직분에 대해서도, 또 시대에 맞춰서, 그리고 또 교육에 있어서도 또 많은 것들이 바뀌어가는 것처럼, 몇십 년 전의 교회 음악과 지금 교회 음악이 좀 다른 것처럼, 우리가 많은 것들이 아주 조금씩 조금씩 바뀌어가는 것처럼 사모에 대한 것도 이제 계속해서 또 수정하고 보완해 나가서 발전해 나가야 한다.
어. 참 이게 어려운 문제네. 뭔가 완전하게 하나로만 답을 낼 수 있는 주제는 아닌 것 같아요. 음.
네, 맞아요. 그리고 그런 게 세상에 몇 개나 있겠어요. 그리스도의 진리 외에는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이 사모님들이 가장 힘드신 점 중 하나가 뭐냐면은 교회에서 내가 친구를 사귈 수도 없고 뭔가 속 얘기를 하고 마음을 터놓을 친구 같은 사람을 만들 수가 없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교회 안에서 외롭고 답답하시고 힘들다고 하세요. 근데 아까 목사님께서 말씀하신 거에 비춰서 생각을 해보면은 사실 이거는 어쩔 수 없다고 생각을 해요. 사모도 사역자잖아요. 전도사님이나 목사님들이 교회 안에서 막 아무 얘기나 속 얘기나 할 수 있는 친구를 사귈 수 없는 것처럼 사모님들도 사역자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것 아닐까. 근데 이게 스스로를 그렇게 생각을 하지 않으면은 교회 가서 되게 외롭고 힘들어요. 포지션이 애매하거든요. 뭔가 참아야 되는 것들도 있고 저도 한때는 좀 그럴 때가 있었거든요. 근데 내가 스스로를 사역자라고 생각을 하고 하나님의 일을 하고 있다는 자각을 가지고 책임감을 가지면은 저런 부분들이 나중에는 그렇게 힘들어지지가 않더라고요.
사역자로서의 자각이 있다면 그렇게 될 거예요. 친구 만나고 놀러 간 게 아니잖아요. 교회에서 성도 간의 교제 중요하지만 사역자는 조금 다른 의미들이 더 많다고 생각하고요.
사모님들이 원래는 그냥 청년부였다가 목사님, 전도사님이랑 결혼을 하면서 갑자기 사모가 되고 나서 예전에 같은 청년부에 있던 여자 친구들이랑 예전처럼 인사하고 지내기는 하는데 그렇다고 완전히 옛날처럼 지낼 수는 없으니까 교회 가서 되게 애매하게 느껴지는 거예요.
거리를 두게 되잖아요.
주죠.
그럼 이제 또 교만해졌다고.
음.
아, 역시 사람이 권력이 생기니까 전도사가 됐더니 사람이, 혹은 사모가 됐더니 남편 목사님 등에 쥐고 저렇게 어, 사람 무시한다.
어... 어. 무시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되게 그냥 조심하는 걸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조심할 수밖에 없잖아요.
음, 그리고 교회에서 이 사모님들이 어떤 큰 역할을 맡아서 하시지는 않더라도 알고 보면 하시는 역할이 의외로 중요하거든요.
네.
제가 아는 사모님께서 손을 갑자기 다치셔서 손을 한동안 못 쓰게 되셨는데 그 남편 목사님이 굉장히 힘들어 하시는 거예요.
제 얘기 아닙니다.
<laughs> 다친 적이 없고 이제 그분이 혼자 집안일도 다 하셔야 되고 애들도 혼자 돌보셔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는 밖에 나가서 사역을 하시는데 이분 얼굴이 피곤이 막 덕지덕지 붙어있고 막 수심이 가득하신 거예요.
저는 손, 네. 네.
그래서 제가 그걸 보고 느낀 게, 아, 목사님들이 밖에서 편하게 사역을 할 수 있도록 하는 데 있어서 사모님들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하고 크구나 라는 거를 그때 알게 됐고요.
네.
교회에서 그렇게 막 별거 안 하는 것 같아 보여도 큰 역할을 하고 계시고, 또 목사님들이 밖에서 이렇게 편하게 웃으면서 사역할 수 있는 건 사실 집이 편안해서가 아닐까.
네, 맞습니다.
저희가 일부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사모님들이 심적으로 힘들고 막 우울증이 있으시거나 아니면 뭐 아프시거나 아니면 어떤 문제나 사고를 치시거나 이러면 목사님들도 굉장히 이제 근심이 깊으시거든요.
에, 그쵸. 물론 당연히 프로니까 이 일에는 프로여야 된다고 생각해요.
음, 음,
아무리 집에 힘든 일이 있어도 밖에 나가서 티낼 일은 아니라고 생각해요.
음, 사적으로 힘들어도. 음.
아니라고 생각하지만 에너지의 소모가 빠르겠죠. 방전 소모가 빠를 거예요.
어, 그쵸. 사적으로 있었던 일이나 힘든 일을 밖에 나가서 공적인 영역에서 티내지 않으려고 애를 쓰는 것 자체가 에너지 소모가 크죠.
네. 그렇죠.
음.
그럴 거예요.
사모님들이 행복하시고 이 가정이 평안해야 목사님도 평안하고 행복하게 사역을 하실 수 있다.
목사님도 사모님이 행복할 수 있도록 많은 노력을 해야 하고요.
<laughs> 근데 되게 안타까운 게 있는데요.
그럼요.
사모님들께 상처를 받았다는 성도님들이 계시다는 거예요.
음...
사모님들이 교회 안에서 문제를 일으키시는 경우도 가끔 있고요.
그렇죠. 사모님에게 상처받았어요. <laughs> 사모님이 막말에 가까운 이야기를 했어요.